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십 장
누가복음 십 장
삼십칠 절 말씀.
삼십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친구들, 목사님이 퀴즈 내볼게요. 여기에 뭔지 아는 사람? 뭐예요? 맞아. 연, 연고죠, 연고. 연고, 맞아요, 맞아요. 연고, 후시딘 연고. 이거, 이런 거 언제, 언제 바르는 거예요? 다쳤으면 이거 바르는 거 맞죠? 이야, 맞아요. 잘 맞췄습니다. 박수! 맞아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요. 요거 뭔지 아는 사람? 오, 밴드 맞아요. 물결이 잘 맞췄어요. 밴드 맞죠? 자, 친구들, 밴드는 언제 붙이는 거예요? 물, 물결이 언제 붙이는 거예요? 다쳤을 때. 맞아요. 맞아, 피 안 나요. 맞아요. 와. 아멘. 우리 오늘, 야, 우리 하준이가 아주 발표력이 너무 좋아요. 우리 격려의 박수. 와, 우리 물결이도 너무 잘 맞추고 너무 잘했습니다. 야, 우리 아주 훌륭한 연설가 되겠다. 연설가. 아멘. 네, 우리 정치계 선교가 되길 바랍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거 밴드 붙이면 어떻게 돼요? 아픈데 붙이면 이제 그래서 안 아프고 이제 음 <laughs> 맞아요. 아멘. 맞아요. 테이프도 붙일 수, 맞아. 테이프도 가끔 붙일 수 있어요. 밴드가 없으면. 아무튼 친구들, 근데 오늘, 오, 오늘 성경에 보면은 진짜 아픈 사람 나온대요. 진짜 아픈 사람. 어, 너무 아파가지고, 네. 맞아. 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야, 목사님이, 친구들, 목사님은 너무 감사해. 뭐가 감사할까? 뭐가 감사하냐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예배를 너무 잘 드려요. 어, 맞아요. 자, 근데 맞아요. 이제는 우리 하준아, 우리 맞아, 잘했어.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자, 귀 어디 있어요? 귀. 우리 친구들 귀 보여주세요. 귀. 자, 자, 입은 어떻게 하죠? 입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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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입은 닫고 귀를 크게 열어보세요, 친구들. 귀 열어보세요. 어, 입은 닫고, 직. 자, 친구들 보세요.
누가 아팠냐? 오늘 아픈 사람 이야기가 나와요. 말씀에. 자, 어느 날 예수님께서 율법학자와 함께 맛있는 식사를 하고 계셨어요. 근데 이 율법학자는 성경을 많이 공부한 사람이에요. 근데 율법학자 이렇게 물어봤어요. 예수님, 제가 천국에 가려면 뭘 해야 되나요? 음, 제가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천국에 가야 되는지 궁금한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어, 근데 성경에 무엇이라고 쓰여 있니? 물어보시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 그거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성경에 쓰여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 영생, 죽지 않고 영원히 살고 천국에 간다고 쓰여 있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맞다. 그게 맞아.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그렇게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그렇게 살면은 된다. 살면 된다 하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그때 율법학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어, 예수님, 예수님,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는 알겠는데 제 이웃을 사랑하는 거는, 근데 제 이웃이 누구예요? 누구를 사랑하는 말이에요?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친구들. 음. 자, 그래서 어, 예수님이, 맞아요. 예수님이 그 이웃이 누구냐고 궁금해하니까 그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어, 맞아. <laughs> 주여. 자, 그래서 자, 오늘따라서 <laughs> 아주 너무 아주 열정적인 참여율로 인해서 목사님은 너무 감사해요. 이런 이런 열정은 좋은 거예요, 친구들. 자, 어, 유태인들은 하브루타, 하브루타식으로 이렇게 공부를 한대요. 이거 꼭 나쁜 건 아니에요, 친구들. 자, 우리 박수. 자, 격려, 격려의 박수. 자, 자, 이제 잘했어요. 자, 이제 우리 말씀 들어볼게요. 자, 그래서 어떤 사람이 유대인이 있었는데 이 유대인 이스라엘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자기가 살고 있는 집으로 내려가고 있었어요. 근데 친구들, 예루살렘은 이렇게 산 위에 있어요. 산 위에 있으니까 내려올 때 길이 이렇게 조심해야 될까요? 막 그냥 가도 될까요? 조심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길이 이렇게 돌도 많고 이렇게 좁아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근데 이 사람이 이 길을 가면서 걱정이 됐어요. 뭐가 걱정이냐? 여기는 길도 좁은데 가끔씩 여기에는 글쎄 나쁜 사람들이 숨어 있다가 나쁜 사람들이 이렇게 돈을 빼앗아 가기도 하고 막 때리기도 하고 하는데 조심해야겠다. 나는 한 명밖에 없는데 만약에 나쁜 사람이 나타나면 나를 지켜줄 사람이 없는데 어떡하지 하면서 걱정을 하면서 가고 있었어요. 근데 어, 근데 그때 진짜로 나쁜 사람들이 나타난 거예요, 친구들. 이 사람들이 뭐 들고 있어요? 어, 몽둥이랑 칼을 들고 나타나가지고 야! 너가 갖고 있는 돈 다 내놔! 그런 거예요. 이 사람이 너무 무서워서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누가 없나요? 근데 누가 있어요? 없어요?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글쎄 이 나쁜 사람들이 이 사람을 이 사람들을 뭐라 그러냐? 강도라. 강도. 강도 해보세요. 강도. 강도는 다른 사람을 때리고 돈을 빼앗는 사람이에요. 이 강도들이 나타나가지고 이 사람의, 보세요 친구들, 너무너무 이 사람의 돈을 빼앗아갔죠. 그리고 옷도 내놔 그래가지고 글쎄 옷도 빼앗아가고, 그리고 그뿐만 아니에요. 어, 어떻게 친구들 이렇게 뾰족한 이런 걸로 막 때리고 막 했어요. 너무너무 아팠겠죠. 너무 무서웠겠죠. 그래서 그리고 나서는 이 사람의 것을 빼앗아가지고 나귀도 빼앗아서 이렇게 도망갔어요. 이제 이 사람은 이렇게 너무너무 아팠어요. 그리고 막 피가 났어요. 그리고 어, 여기서 이렇게 혼자 쓰러져 있었는데 글쎄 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일어날 수도 없었어요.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냥 아이고 어떡해 하면서 이렇게 쓰러져 있었어요. 근데 그때 마침 그때 마침 친구들 보세요. 누가 왔었냐? 허, 이게 누구죠? 바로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은 예배를 드릴 때 도와주는, 집례하는 사람인데, 도와주는 사람인데 이 제사장 아저씨가 어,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 사람을 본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을 보니까 이렇게 막 피가 많이 나고 그리고 너무 아파서 움직이지도 않는 거예요. 눈을 감고 있으니까 이 사람이 죽은 줄 안 거예요. 근데 친구들, 이 사람이 이렇게 아픈 사람이 있으면 그냥 지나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이 제사장은 글쎄 나는 지금 빨리 예배 드리러 가야 되는데 나 이러면 늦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그냥 허, 빨리 가버렸대요, 친구들. 너무 마음이 아프죠? 근데 그 이후에 또 누가 왔냐? 이번에는 레위 사람이 왔어요. 자, 레위 사람도 누구냐? 이분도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때 도와주는 분이에요. 근데 이 레위 아저씨는 사람은 딱 이 사람을 보더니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갑자기 마음속에 무서웠어요. 자, 뭐가 무서웠냐? 생각해 보세요, 친구들. 지금 이 사람을 누가 때렸죠? 강도, 강도. 강도가 때렸죠? 근데 그러면은 이 사람을 때렸으면 그러면은 강도가 또 옆에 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생각, 어, 여기에 강도 많이 있나 보다. 나도 빨리 도망가지 않으면 나도 강도를 만날 수 있겠네. 어, 안 돼. 나 다치면 안 되니까 나 무서워. 빨리 도망가자 하고, 어, 어떻게 친구들, 이 사람을 안 도와주고 그냥 막 가버렸어요. 친구들, 뭐 마음이 어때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그냥 가면 돼요, 안 돼요? 도와줘야 되죠? 너무너무 불, 불쌍하니까, 그쵸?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정말 마음속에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번째로 누가 났냐? 사마리아 사람이 왔어요. 자, 목사님 따라해 보세요. 사마리아 사람. 사마리아 사람은 누구냐면은 이스라엘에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이긴 하지만 사마리아 사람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조금 미워해요. 어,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도 별로 친하지 않아요. 근데 이 사마리아 사람은 이 아픈 사람을 보자마자 맨 처음에 들었던 생각이 뭐였냐? 이 사람이 너무 불쌍한 거예요. 얼마나 아플까? 안 됐다. 저 사람 저기 가만히 그냥 있으면 큰일 나는데, 죽을 수도 있는데 어, 얼마나 아플까 하고 마음속에 불쌍한 마음이 먼저 생겼어요. 그리고 그 마음이 얼마나 컸던지 무서운 마음이나 빨리 예배를 드리러 가야 되는데 그런 생각도 하지 않고 먼저 이 사람에 대한 불쌍한 마음이 가득 차니까 어떻게 했는지 봐봐요, 친구들. 먼저 이 사람한테 가까이 갔어요. 가까이 가가지고 이 사람이 지금 어, 아프니까 이 사람한테 포도주도 주고 또 포도주로, 옛날에는 포도주로 이렇게 소독을 했어요. 알코올이 있으니까. 그래서 포도주로 소독을 하고, 그리고 옛날에는 연고가 없으니까 이렇게 여기에다가 상처에다가 기름을 발라줬어요. 올리브 기름 같은 기름을 발라가지고 여기에 기름을 발라주고, 그리고 자기가 갖고 온 그런 천으로 붕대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붕대도 감아주고 해서 더 이상 피가 나지 않도록 해주었어요. 너무 착하죠? 맞아요. 그뿐만 아니에요. 이 사람을 이렇게 한 다음에 자기가 데리고 온 나귀에다가 이 사람을 태워줬어요. 그리고 이 사람을 데리고 어디로 갔을까? 바로바로 여관에 갔어요. 여관. 여관은 지금으로 하면 뭐 호텔이기도 하고 병원이기도 한데 아무튼 이런 데 데려가가지고 여기에서 이 사람이 잘 쉴 수 있도록 해주고 또 밤에 잘 때 필요한 거 없는지 목마르면은 물도 갖다 주고 이렇게 또 잘 만져주고 해가지고 이 사람이 어 맞아요. 정말 아팠는데 어떻게 됐을까, 친구들? 이렇게 잘 간호를 해주면 더 좋아져요, 나빠져요? 좋아지죠. 이제 몸이 낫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에요, 친구들. 그 다음날 아침에 밤새 간호를 하고 나서 그 다음날 아침에는 이 여관에 있는 이 여관 주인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아, 주인 아주머니, 지금 이 사람 너무나 아픈데 제가 지금 가야 돼서 잠깐 갔다 올 건데 이 사람 좀 잘 돌봐주세요. 그리고 이 사람이 약이 필요하면 약을 사주시고 먹을 게 필요하면은 먹을 것도 사주세요. 제가 나중에 갔다 와서 돈 다 드릴게요. 돈 아끼지 말고 이 사람 많이 보살펴 주세요 하고 이 사람이 떠나갔어요. 친구들 어때요? 이 사람 마음속에 무엇이 가득, 가득 차 있어요? 사랑의 마음이 가득 차 있죠? 맞아요. 우리 이 사마리아 사람한테 사랑의 마음을 주신 우리 예수님께 감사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어때요, 친구들? 이렇게 마음에 사랑이 가득하니까 이렇게 아픈 사람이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죠? 죽지 않고 어떻게 됐어요? 살아났죠? 그쵸? 너무너무 잘 됐죠? 자, 여기서 예수님이 예수님이 이야기를 다 하시고 예수님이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자, 지금 강도를 만난 사람이 이렇게 아프게 있었는데 그 강도 만난 사람님이 세 명을 만났죠. 제사장을 만나고 레위인을 만나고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 만났는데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냐 물어봤어요. 누가 이웃이에요, 친구들? 제사장이에요? 레위 사람이에요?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사마리아 사람 맞아요. 세 번째 사마리아 사람이 바로 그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이 바로 이웃이었단다. 맞아. 너가 말한 게 맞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친구들 보세요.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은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죠. 그렇죠? 근데 가끔씩 자, 어려운 사람, 이렇게 어려움에 빠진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누가 있을까요? 이 사람 누구예요? 이렇게 혼자 엄마 아빠가 없는데 혼자 놀다가 이렇게 다쳤어요. 그리고 또 어떤 친구는 내가 다른, 다른 친구랑 놀고 있는데 혼자서 친구가 없어요. 혼자 놀고 있어요. 외롭겠죠? 그렇죠? 불쌍하죠? 그리고 또 어떤 친구는 예수님을 잘 몰라요. 하나님도 몰라서 교회에 가고 싶어도 교회에 데리고 갈 친구가 없어요. 그리고 친구들, 또 어떤 친구가 있을까요? 이렇게 우리나라는 이런 사람이 많이 없지만 다른 나라에는, 가난, 가난한 나라에는 먹을 게 없어서 이렇게 친구, 어린 친구인데 먹을 게 없어서 아이고 배고파, 배고파요, 나 배고파요, 먹을 것 좀 주세요, 그렇게 울고 있는 친구들이 다른 나라에는 있어요. 어때요 친구들? 이런 친구들 도와주고 싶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까요? 우리가? 도와줘야겠죠? 왜 도와줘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도 어려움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해야 되죠? 아멘. 도와주고 사랑해줘야 돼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친구들? 자, 다친 친구는 어떻게 해줄 수 있어요? 다친 친구한테 친구야 아프겠다, 괜찮니? 하고 이 친구가 집에 갈 수 있도록 여기 또 이렇게 잘 도와주고 같이 갈 수 있고, 또 이렇게 그 친구가 아까 혼자 있었죠? 그 친구 혼자 있으니까 외로웠죠? 그럼 어떻게 해줄 수 있어요? 그 친구랑 같이 뭐 할 수 있어요? 같이 놀아줄 수 있죠. 그쵸? 그리고 아까 이 친구가 예수님도 모르고 교회도 안 다니는데 내가 이 친구를 데리고 친구야 우리 같이 교회 가자. 너도 예수님을 믿고 나랑 같이 예수님의 아들 딸이 되고 예수님 구원받자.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또 친구들, 아까 우리 다른 나라 친구가 어떻게 했어요? 먹을 게 없었죠? 배고팠죠? 그 친구한테 어 맞아요. 그, 그런 친구한테 우리 친구들이 먹을 거를 줄 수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냐? 이렇게 저금통에다가, 저금통 있어요? 집에 이, 이런 거 있어요, 친구들? 저금통 있는 친구 손 들어봐요. 어, 야, 와, <laughs> 저잖아. 저금통 진짜 많다. 친구들이 저금통에다가 이렇게 동전을, 엄마 저 나중에 용돈 받잖아요. 그러면은 용돈도 이렇게 넣고 해가지고 저금통에다가 돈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저금통에 돈이 많으면 어떻게 해요?
아까 어, 아, 지금도 있구나. 잘했어요. 어, 두 개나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돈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배고픈 친구들한테 돈을 보내줄 수 있어요. 친구들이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세요. 엄마 아빠 나 배고픈 친구한테 이렇게 돈 보내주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나요? 도와주세요 하면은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가 너무 기뻐하시면서 도와주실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친구들 보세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약속을 해야 돼요. 서로 약속을 하고 목사님과도 약속하고 예수님과 약속하는 거예요. 친구들, 자, 약속하는 손 이렇게 해보세요. 약속하는 손 빼보세요. 자, 무엇을 약속하냐? 보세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이웃에게 사랑을 표현하는데, 자, 친구들은 어려움을 당한 친구를 보면 어떻게 할 거예요? 도와줄 거예요? 안 도와줄 거예요? 아멘. 도와주는 거 약속할 수 있어요? 예수님, 저도 어려움에 빠진 친구 있으면 도와줄게요. 약속하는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아멘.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으니까 우리도 사랑을 나눠주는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